밝은빛 교회에서도 후원해, 이건 졸업생들 졸업하는 장면입니다. 신학교에서. 그래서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가지고 이거는 그 청소년 지도자 세미나를 해가지고 이제 아마존에 선교를 가보면 저도 여기 미국에 있으면서 아리조나 나바호 인도도 가보고 멕시코도 가보고 뭐 파키스탄도 가보고 여러 군데 선교지 다녀봤지만 선교지 가면 주로 비비에스 어린이 성경학교 아니면 어른이에요. 의료 선교 이런 거. 청소년을 위한 프로그램이 없는 거예요. 아마존에는 지금 청소년이 무척 많습니다. 근데 그들이 다 이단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왜? 그들을 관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없어요. 그래서 그 문제를 오래전부터 고민하다가 생각해낸 것이 청소년 지도자 세미나. 그래서 이것은 프로그램이 완전히 틀려요. 설교만 듣는 것이 아니라 그는 춤추는 시간도 있고 게임도 하고 여러 가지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그들이 관심을 갖고 참여할 수 있도록 그 가운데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이제 미래의 아마존 그 지도자를 양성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피에스아이라는 것을 이제 그 신학교를 양성해서 졸업을 시켜서 목사를 하다 보니까 옛날 우리 한국에서는 목사, 지방에, 시골의 목사님들은 먹고 살 돈이 없었어요. 헌금도 없고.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옛날에 성미라고 기억하세요? 밥할 때 쌀을 하나씩 이렇게 따로 밥할 때마다 쌀을 한 숟가락씩 모았어요. 그래서 그 쌀을 가지고 가서 목사님이 그 쌀로 식사를 하셨고, 시골에 있는 목사님, 전도사님들은 돼지나 닭을 키웠습니다. 그걸로 이제 생활했어요. 근데 아마존이 지금 그렇습니다. 졸업을 시켜서 일 년 후, 그러니까 사 년 신학교를 마치고 일 년 동안 강도사 기간을 지난 다음에 오 년째 안수를 줍니다. 그래서 안수를 줘서 내보내는데 문제는 마을에 교회는 있는데 교회라고 해도 건물만 있는 거예요. 근데 건물도 나무로 져가지고 막 쓰러지는 교회고. 그러니 헌금이 나오겠습니까? 먹고 살 길이 없어요. 그래도 그들을 내보냅니다. 내가 나가서 복음 전해라. 가서 죽어라. 그러면서 막 내보내요. 그런데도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제가 그러면서 제일 그 성경 말씀 중에서 그 이해가 갔던 게 너희들을 이리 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다라고 예수님이 생각하신 그 안타까운 마음을 제가 그때 이해했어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생각한 게 옛날부터 생각했는데 이번에 새로 한 게 피에스아이입니다. Projeto Sustentável e Evan이라고 해가지고 한국형 신학교, 그러니까 자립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뭐냐면, 어, 이제 양계, 양어, 양돈. 그러니까는 그 신학생들이 사 년 정기 프로그램으로 닭을 키웁니다. 그래서 그걸로 신학교도 먹고, 그걸로 이제 신학교도 쓰지만, 그래서 사 년 동안 닭을 키우는 걸 배워요. 그리고 돼지도 키우고 고기도 키우고 그런 걸 배우는데 사료를 사다가 하면 남는 게 없잖아요. 아마존에 가보면요, 인디오 마을에 가면 인디오들이 바나나를 메고 바나나 하나 자르러 두 시간 들어갑니다. 가서 하나 잘라서 이마에 메고 두 시간 걸어 나와요. 밀림 속에서. 그래서 왜 그렇게 멀리 가냐? 여기 땅은 안 좋다는 거예요. 그렇게 넓은 땅인데. 그래서 화전을 합니다. 불을 질러요. 불을 지르면 그 땅에다가 심고 또 일 년 지나면 딴 데 또 불을 질러서 또 심고. 그러니까 점점 점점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비료를 주면 되지 않냐? 그러니까 비료가 뭐, 뭐냐요? 비료라는 걸 줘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 워낙 땅이 넓다 보니까 우리 한국이야 뭐 좁은 땅에서 그걸 쓰려니까 비료를 개발해서 확 그러는데 이 사람들은 널리게 땅이니까 여기다가 심고 그 다음에는 여기 심고 마냥 심어도 되니까 비료라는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닭을 키우면 닭 사료, 닭 그 분뇨로 비료를 만들고 그 비료로 양어나 양돈에 필요한 음식 사료를 만듭니다. 그래서 바나나 심고 마카슈에라, 토란 이런 것들 심어서 그 열매로 동물을 키우고 그 사료를 비료로 만들어서 다시 이게 유기농이죠. 그거를 가르치는 게 피에스아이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하면 그 보건위생에도 좋아요. 왜냐하면 그 인디오 마을은 화장실이 굉장히 큽니다. 마을 전체가 화장실이니까. 그래서 이거 수세식이에요, 그것도. 하나님 비를 내리시니까. 분명히 어저께 화장실 볼일을 봤는데 그 다음날 가면 하나도 없어요. 비가 와서 싹 쓸어가고 또 벌레가 와서 다 먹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깨끗해요. 그런데 문제는 그 아까운 이제 변을 그냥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화장실을 만드는데 어떻게 만드냐면 땅을 파는 게 아니라 화장실을 올려요. 그리고 밑에다가 드럼통을 이제 놓습니다. 그러면 그거 이제 갖다 응아하고 쉬하는 거 모아서 그거를 풀은 많으니까 풀 잘라놓고 놓고 걷다가 부어요. 그러면 아주 좋은 거름이 됩니다. 그래서 그 뭐든지 재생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저 얘가 미국에 있을 때 내셔널 지오그래픽에 나왔던 건데요. 옛날에 우리가 먹던 시금치 한 단 있지 않습니까? 시금치 한 단을 먹으면 요즘은 그 옛날 시금치 한 단에 들어있는 영양분을 있는 시금치를 먹으려면 여기 지금은 백이십 단을 먹어야 된답니다. 시금치는 옛날보다 더 크고 더 깨끗하고 큰데 좀 더 화학 비료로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빈 강정이에요. 토마토도 그렇고 사과도 그렇고 과일은 크고 좋아졌는데 이런 유기농 비료가 아니고 전부 다 화학 비료를 뿌리기 때문에 과일은 커지는데 영양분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영양소를 취하려면 사과 같은 경우는 칠십 몇 개를 먹어야 돼요. 옛날 사과 하나 먹는 맛을 먹어요. 그래서 그 유기농이 그렇게 좋은 겁니다. 그래서 화장실을 개조하고 동물을 키워서 그렇게 하면은 그들에게 피에스아이 훈련시켜서 그들이 졸업과 동시에 나가서 마을에서 새마을 지도자 운동 같은 걸 하는 겁니다. 마을을 개조하고 그러면서 목회자가 목회를 하면서 왜 양계를 맨 처음 시작을 했냐면 양계는 오전 두 시간, 오후 두 시간만 하면 사역이 돼요. 오전에 가서 물 갈아주고 먹이 주고 그 다음에 낮에는 성경 공부하고 심방 다니고 오후에 와서 두 시간만 일하면 목회하면서 먹고 살 수가 있어요. 양돈, 양계, 양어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피에스아이 사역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닭을 키우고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바나나를 한 오천 그루 심었습니다. 마카시아를 심고. 한번 오세요. 지천의 바나나입니다. 여기서 바나나는요, 저도 미국에서도 바나나 많이 먹어봤지만 여러분들 먹는 여기 과일은 아마존에 와본 목사님들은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 뭔지 아세요? 목사님, 내가 천국입니다. 왜냐하면요, 여러분 죄송한데 이건 제가 있을 때 벌써 있었던 일입니다. 바나나가 어떻게 오는 줄 아세요? 여러분 바나나 사다 놓고 가만 놔두면 한 며칠 가죠? 그건 바나나가 아닙니다. 방부제 덩어리입니다. 우리는요, 바나나를 따면 한 송이를 따요. 한 송이가 백이십 개가 되는데 그거를 걸어놓으면 익기 시작하면 하루 만에 부르르 다 익어버려요. 방부제를 안 넣었기 때문에. 근데 미국에 있는 바나나들은 미국에서 그 파나마나 이런 데서 따가지고 쭉 컨베이어 벨트 끌고 와서 큰 뭐 풀장에다 넣어요. 뭔가 이렇게 방부제입니다. 그 풀장에다 넣어서 그러고 나서 미국으로 수출해요. 그러니까 미국 와서도 안 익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시면 바나나 참 이건 마카시에라 과일은 너무 맛있어요. 아마존이. 과일만 맛있는 게 아니라 공-, 생선도 맛있고. 제가 지금 목사님 뭐 하는 건지 아세요? 굉장히 신학적으로 어려운 단어인데 아실까 모르겠어요. 꼬실라제이션이라고. 이거 모르시는 모양이네요. 신학적 용어는 어려워서 모르. 꼬실라제이션이라고. 제가 여러분을 꼬시는 겁니다. <laughs> 아마존 오시라고. 제가 뭐 꼬실라제이션 붙이니까 뭐 굉장한 단어 같죠? 제가 여러분들 오시라고 지금 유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아마존 오시라는 거예요. 생선도 맛있고 과일도 맛있고 칠십여덟 되신 권사님도 왔다 가셨고요. 열세 살짜리 중학생도 왔다 갔어요. 너무 좋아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바나나 심고, 이건 마카시에라라고 주식이에요. 인디오 마을. 우리가 우리 백팔십 에이커 땅 되는 우리 땅이고요.
그 다음 교회 개척 지원 사역을 합니다. 인디오들 마을에 이제 인디오들이 나가면 교회를 짓잖아요. 근데 교회를 짓는데 저희들은 제가 아마존 가서 삼 년 동안 싸운 게 뭐냐면 갔더니 땅 사고 이제 신학교를 하니까 인디오 마을에 지도자들이 확 오는 거예요. 마을 때로. 그래서 어, 웬일이냐고. Seja bem-vindo, 이게 웰컴이거든요. 아, lindo. 그래서 앉아가지고 얘기하는데 무슨 일이냐 그랬더니 우리 마을에 요번에 교회를 짓는데요. 어, 그럼 잘 됐다. 그러니까 우리가 벽돌이 몇 장이 필요하고 뭐 시멘트가 필요하고, 왜냐면 교회들을 전부 나무로 지어놓으니까 나무로 지어놓으면 이게 십 년을 못 가요. 다 썩어가지고. 그리고 사람들이 뭐 그 교회가 이렇게 넘어갑니다. 이 넘어가고. 그러니까는 이제 그걸 벽돌로 짓겠다는 거예요. 어, 좋은 생각이라고. 그러면 뭐 징코가 몇 개 필요하고 아 이래요. 어, 그러냐. 근데 왜 왔냐? 너희가 도와달라는 거예요. 내가, 내가 너 아냐? 모르지. 근데 왜 나한테 내가 도와달라고 그래? 너 선교사잖냐. 그러니까 이때까지 선교사들이 와서 이유 없이 교회를 져준 거예요. 교회도 져주기만 하고 교회만 있으면 뭐합니까? 목사님이 없는데. 그러니까 관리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칠, 팔 년 지나면 교회들이 다 썩어 넘어지는 거예요. 나는 교회 지어준 사람이 아니다. 교회를 운영할 수 있는 지도자를 키우러 왔다. 그 얘기를 삼 년 동안 싸웠습니다. 한 팀 가면 한, 한, 한 달쯤 있으면 또 한 팀 오고 또 싸워요. 그럼 보내요. 그럼 또 오고 마을마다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은 절대 교회를 그냥 안 지어줍니다. 니네가 진짜 교회를 짓기를 원하느냐? 그럼 어떡하냐? 준비해라. 나무 준비해라. 뭐 이렇게 잘라가지고 나무 준비. 너네가 오십 퍼센트를 되면 우리가 오십 퍼센트를 되 매치 펀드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labor, 너네가 노동력을 제공해라. 그러니까 다른 데 가보면요, 선교사들이 교회를 지어주면 인디오들은 이렇게 앉아서 구경을 해요. 그럼 선교사가 인부 사다가 재료 다 사다가 교회를 지어주고 사진 찍고 그리고 보고하고 가요. 그럼 그건 뭐가 돼요? 창고밖에 안 돼요. 근데 인디오들이 자기 교회를 짓잖아요. 그러면은 이건 지금 안수해서 보내는 전 이런 교회였습니다. 이게 과나바라 트레스라는 교회인데 이게 나무를 지어놔가지고 다 넘어지는 거예요. 안에 들어가면 구멍이 뻥뻥 나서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빠져요. 그랬던 교회를 이제 그 마을과 함께 우리가 같이 해서 이렇게 지었습니다. 밑에 일 점 오 미터까지는 벽돌로 짓고 위는 나무로. 왜? 비가 치니까요, 밑은. 그래서 비 맞는 데까지는 한 일 점 오 미터는 벽돌로 하고 나무를 지어놓으면 경제적이고 아주 깨끗하게 교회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어놓으면 관리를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왜? 자기네께 들어갔기 때문에 한국 사람하고 똑같아요. 인디오들. 인디오들이요, 음력에 몽고 반점이 있습니다.
애 낳으면 엉덩이에 펄 맞는 거 있죠, 우리. 똑같아. 우리 조선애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나는 너희들하고 브라더다. 항상 얘기하죠. 근데 생각하는 것도 똑같아요. 공짜 좋아하고. 근데 자기 거는 굉장히 아끼는 거예요. 남의 거는 쓰다가 버리면 또 주겠지 하는데 내 거라고 하면 굉장히 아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을에 교회를 졌는데 이 교회를 청소하고 저 꽃 심어놓은 거 보셨어요, 앞에? 인디오들이 이 앞에 불을 좀 잠깐 꺼주실래요? 잘 안 보이네요.
그러면 마이크도 같이 예.
어, 같이 꺼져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이게, 그래서 이 관리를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는 이 인디오 마을 여기는 하여튼 공짜로 해주는 게 없습니다. 우리 신학교는. 우리 신학교는 공짜가 없습니다. 뭐든지 너네가 필요하면 사라. 왜? 성경책을 그냥 나눠주면 읽질 않습니다. Um reais, quatro reais, 사 reais 정도면 미국 돈은 이 불이에요. 그렇게 팔아요, 성경책 일부러. 그러면 읽어요. 그러니까 easy come, easy gone이라고 쉽게 생긴 거는 쉽게 버려요. 그런데도 아유 뭐 인디오들이 철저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 이에프방이라고 해서 이건 좀 이따 설명을 드릴 텐데 예, 만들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신학교 도로 포장 사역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학교로 들어가는 길이 있는데 이 길이 진흙길이에요. 그래가지고 보면 완전히 지금 트럭이 빠져가지고 저게 사륜구동입니다. 포바이포예요. 근데도 비가 오면 완전 진흙으로 바뀌어가지고 빠지면 사람들이 밀어야 돼요. 그래도 안 나오는 거예요, 저게. 그럴 정도로 길이 험합니다. 그래서 그걸 저희가 지금 공사를 해가지고 그 길을 뚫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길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어, 콘크리트로 저희가 일 미터, 이거 우리 땅이 좁아서 여기서 끝에서 저까지 일 킬로미터밖에 안 됩니다. 일 킬로미터는 어떻게 되죠? 벌써 다 잊어버려, 미국 걸 다 잊어버렸네. 일 킬로미터는 몇 마일 되죠?
영 점 육 마일, 영 점 육 마일.
예? 영 점 육 마일 정도 되죠. 그러니까는 그 일 킬로미터 되는데, 그래서 헌금이 생기면은 오 미터, 오 미터 <laughs> 이렇게 저희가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백 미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 구백 미터 남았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포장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강사를 초청합니다. 왜냐면은 신학교는 건물도 중요하고 다 좋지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교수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권사님들, 장로님들 만나면 하, 강성교사님 난 할 줄 아는 게 없어서 그러는데 뭐든지 하실 수 있어요. 오시면. 특히 여기서는 강의를 하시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뭐 철봉, 컴퓨터, 하다못해 그 미술, 음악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시면 이런 지도자 세미나를 할 수가 있고요. 목사님들이 오시면은 저 세미나 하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와서 한 인텐시브 코스로 한 주만 빼고 왔다 가실 수 있게. 그 다음에 피에스에이 강사 뭐 일 년 닭 키우는 거, 재배하고 농사 짓는 거 가르쳐주는 거 한 일 년, 이 년 코스로 오셨다 가셔도 참 좋습니다. 여기 오시면 이제 강의하고 그 애들 가르치고, 그리고 이제 이것도 세미나하고, 그리고 교회에서 강의하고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저는 저 말씀드렸지만 저는 팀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양한 사역을 하고 있어요. 신학교 사역을 하고 있고, 피에스아이 농장 사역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교회 사역을 하고 있고, 좀 있으면 학교를 시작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교육 전공한 사람, 뭐 다양한 건축, 뭐든지 좋습니다. 주위에서 혹시 선교를 하고 싶은데 갈 바를 못 모르고 헤매시는 분 계세요. 우리 목사님한테, 장 목사님한테 얘기하시면 저하고 연락이 되는데 저희들한테 보내주세요. 저는 진짜 할 일은 많은데 사람이 없습니다. 사람만 되면 물질이고 뭐든지 따라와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사람이 부족해요. 그러니까 여기는 저는 요즘 참 저도 안타까운 게, 저는 미국에 있을 때 이제 단기 선교팀을 준비를 해요. 일 년에 한 일곱 군데를 갔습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일 년에 한 번씩. 일곱 군데를 가는데 카자흐스탄 뭐 이래가지고 쭉 아마존 해가지고 회비를 걷어요. 회비가 있어야 돼요. 일 인당. 그래가지고 아리조나가 제일 싸요. 한 이백 불 정도. 멕시코가 한 삼백오십 불 정도. 그래가지고 회비를 받아서 선교를 가요. 근데 제일 비싼 데가 어디냐면 카자흐스탄이에요. 카자흐스탄은 일 인당 회비가 이천 불입니다. 그런데도 십이월 달 돼서 이제 내년에 갈 단기 선교 회원을 모집하면 제일 많이 지원하는 데가 어딘 줄 아세요? 카자흐스탄이에요. 우리 교회가 돈이 많아서 그런 아니에요. 왜? 한국 경유. 그러니까 선교하고 돌아올 때 자유귀환이에요. 한국 갔다가 카자흐스탄 갔다가 돌아올 때 한국 경유해서 돌아올 때는 한국 관광하시고, 그래서 한 달이고 두 달 계시다가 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선교도 선교지만 다른 메릿이 있는 거예요. 한국 경유. 그래서 제일 비싸고 제일 먼 데인데도 사람들이 많이 가요. 사실 제일 가까운 데가 멕시코, 캐나다, 아마존, 우리 굉장히 가깝습니다. 경비도 그렇게 많이 들지 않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선교를 지혜롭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위에 혹시 선교를 원하시는 분들 있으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음, 이거는 저희는 지금 총 한국 사람이 네 가정, 그리고 브라질, 콜롬비아 선교사까지 해서 총 여덟 가정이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나와 있지만 나와 있어도 신학교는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팀사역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위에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보내주시면, 이분들은 상파울에서 오신 분들이에요. 상파울에서 오신 분들이고, 이거는 벤다바오에 계시는 분들, 그 다음에 이건 우리 그 선교 신학교에 강의하시는 목사님들, 그 다음에 신학교 양자 삼기라고 그러는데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후원하는 헌금들을 가지고 어, 신학생들이 뭐 나는 그러니까 우리가 왜 제가 어느 팀이 어느 선교라 단체라고 얘기하면 안 되기 때문에 얘기를 안 합니다. 근데 우리 교회에서 그걸 했었어요. 여러분이 커피 한 잔, 하루 커피 한 잔을 아끼면 한 학생이 학교를 갈 수 있습니다. 한 달에 삼십 불 보내시면 이 학생을 학교를 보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도 그걸 굉장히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헌금을 보냈었는데 그게 그 이천이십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 우리 한국의 기자수첩 같은 건데 거기서 나왔어요. 헌금을 보내면 백 불을 보내면 그 학생이 칠 불 내지 팔 불을 받는답니다. 나머지는 전부 다 경비로 쓰인대요. 광고, 티비 광고, 뭐 그리고 그 단체가 워낙 커가지고 비행기가 있고 배가 있고 차가 많고 건물이 많고 또 월급을 받는 직원들이 무지하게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 관리비로 쓰이고 한 명한테 가는 건 칠 불, 팔 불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알고 나서 이제 요번엔 피에스아이라고 양자 삼기, 신학생들을 양자를 삼는 겁니다. 그래서 한 교회에서 한 명을 삼으면 그 학생이 뭐 여러분들이 평생 하는 게 아니라 일 년 해도 되고 졸업이 사 년제니까 사 년 내가 한 학생 칼로스 마그노라고 우리 신학생 있는데 그 학생을 신학생활 우리 교회에서 양자 삼겠다. 그러면 그 학생을 저희들이 사진을 보내드리면 그 학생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헌금을 주시면 그 학생이 졸업할 때까지 한 지도자를 키우는 겁니다. 그럼 교회를 몇 개 짓는 것보다 큰 효과예요. 그래서 졸업하면 또 그만두시는 거예요. 그만두시면 되고 또 내가 다른 학생을 양자 삼겠습니다. 그러면 해도 되고, 그리고 우리 교회는 일 년만 하겠습니다. 뭐 이 년만 하겠습니다. 그건 원하시는 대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양자를 삼아서 후원하는 프로그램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학생들한테 지금 그 노래도 가르치고 기타도 가르치고요. 전부 다 인디오들입니다. 백 퍼센트가. 여러분들 우리 건축하는 거 지금도 어, 건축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아직도 빠진 게 도서실하고 여자 기숙사가 빠졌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이거 그 트럭 지금 이게 뭐 진흙길인데 뭐 트럭 구입하는 거하고 도로 진입하는 거하고 양자 삼는 프로그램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피에스아이. 요번에 지금 집중적으로 양성식 선교사님이라고 저희하고 이제 조인을 하셨는데 작년 십이월 달에요. 그 선교사님이 지금 피에스아이를 담당을 하고 계세요. 양계, 양돈, 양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닭 백 마리, 돼지 한 마리 이렇게 도네이션을 해주시면 그게 이제 새끼를 낳고 계속 이제 커지는 거죠. 그러면 그걸로 신학생들을 먹이고 살리고 또 교회 짓는 일도 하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주위에 이게 지금 우리 같이 팀 사역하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가정입니다. 여기가 이제 말시오라는 선교사님이고 김장환 선교사님, 김홍구 선교사님, 그 다음에 올란도 목사님이고 호드리고, 그 다음에 저쪽이 말, 어, 말셀로 선교사님입니다. 저희 가정이고요. 저희 있는 게. 여러분들이 주위에 선교를 하시기를 원하는 분들이 있으면요, 물론 기도해 주시고 후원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방문하고 단기 선교 와주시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주위에 선교사들을 개발하셔가지고 선교사를 저에게 보내주시는 만큼 중요한 게 없어요. 그렇게 하면 선교지에서는요, 억만 그, 그 용사를 얻는 기분입니다. 시너지 효과라고 제가 사실은 이 뒤에 더가 있는데 시간이 다 가서 오늘 요까지만 하겠는데, 뒤에 그 시너지 효과라고 그래가지고 일 더하기 일은 뭐죠? 일 더하기 일은, 예? 이 그러신 분은 안 되죠. 삼 아니죠. 일 더하기 일은 십일입니다. 그러니까는 혼자 하면요, 혼자 하면 일밖에 안 돼요. 근데 둘이 하면 두 배 효과 날 것 같죠? 안 그렇습니다. 열한 배 효과가 나타나요. 그리고 한 명 더 하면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은 삼이 아니고 백십이 돼요. 기하급수적인 효과가 나타납니다. 팀 사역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One head better than two head. Two head better than one head. 그러니까 항상 우리 옛날에 그랬잖아요. 훈수 바둑이 몇 급 이상 올라와요. 바둑 뜨면 옆에서 이렇게 하면 이거 다 죽었네. 그래서 맨날 얻어 맞으면서도 훈수 뜨는 거 아니에요. 보이니까. 여러분이 주위에 선교하시는 분 있으면 저희들한테 보내주십시오. 우리는 지금 할 일이 너무 많은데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위에서 그 선교사님들을 그 개발하시고 그래서 뭐 다 저는요 지금도 얘기하지만 선교지는 어디나 다 중요합니다. 아마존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느 곳이든지 복음이 전하는 곳이면 여기 뭐 그 외양어선 선원관리 선교도 중요하고, 제가 여기 있을 때 다운타운 후보하고 오가고 타운, 그래서 제가 지금 삼십 년 가까이 street church 하고 있습니다. 그게 street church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벌써 저 집사가 나오고 그리고 선교사가 나왔어요. 홈리스 피플들이 변해서. 선교지는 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형평성이 좀 맞게 좀 배분이 됐으면 좋겠어요. 너무 많은 선교지가 한 곳에는 선교사가 너무 많아서 문제고, 저희 같은 데는 선교사가 너무 없어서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선교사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어, 이 아마존이 주님을 찬양하는 날이 올 줄 믿습니다. 저 그럼 어떻게 눌러야 꺼지는 겁니까? 저 목사님 알아서 해주시죠. 요즘은 제가 있을 때는 이게 스위치였는데 요즘은 다 버튼이 돼가지고, 하여튼 요번에 이 섬기시는 귀한 제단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무슨 말씀을 전할까? 사실은 제가 이 아마 지금 미국을 갑자기 오게 된 이유가 아버님, 아버님 때문에 왔습니다. 우리 아버님이 지금 여든다섯이신데, 아, 지지난달까지는 굉장히 건강하셨어요. 운전도 하고 다니시고 골프도 치시고 그러시던 분이 갑자기 이제, 이제 약간 스트로크 오셔가지고 지금은 지금 아버님을 제가 너싱홈으로 모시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상황이 제가 설교하고 다니는 입장이 아닙니다. 마음의 여유도 없고 이제 조용히 있다 가려고 그랬는데 우리 목사님 뵙고 목사님이 전에부터 또 얘기도 있으셨고, 그래서 제가 사실 지금 미국 와서 설교하는 건 처음입니다. 다른 때 같으면 오면 설교를 다 스케줄 잡아가지고 교회 방문을 스케줄 쫙 잡아가지고 오는데 이번에는 교회 방문이 처음입니다. 목사님. 아무 데도 안 가고 이제 아버지 일 때문에 와서 그 일을 하면서 기도도 많이 하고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불러주실 때 어떤 말씀을 전할까? 사실 교회 갈 때마다 제가 전하는 말이 다 설교가 있었습니다, 원래. 근데 오늘은 제가 전도서를 한 것은 제가 가장 아끼는 성경책이고 또 그 말씀을 제가 제일 좋아합니다. 인생에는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단기 선교를 가자고 이제 사람들을 모집하면 어? 내가 기다렸습니다. 선교 가고 싶습니다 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하, 그럼 어쩌면 그렇게 우리 성경책에 나온 것 같이 바빠요. 소를 샀으니까 소도 봐야 되고 밭을 갈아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럼 저는 항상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병원에 입원했다가 치십시오. 딴 생각하지 마시고 병원에 입원했다고 생각하세요. 병원 이 주, 일 주 입원했다 나와도 세상은 망하지 않고 인생은 살아요. 그 얘기는 뭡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사람마다 때가 있는 겁니다. 할 때가 있고 하고 싶어도 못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아직도 건강 주시고 아직도 호흡을 연장시켜서 이 땅에 살게 하실 때는 여러분을 위해서 통해서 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마치 내가 평생 살 것 같이 생각해요. 내일, 아니 다음 달에, 아니 뭐 개 타면, 뭐 하면, 애만 졸업하면, 뭐 겨, 결혼만 하면 몇 몇 몇 몇 그러다 보면 끝내 못해요. 제가 부족한 사람을 이번 미국 와서 한 군데 딱 교회를 오게 했는데 목사님 교회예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전합니다. 부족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때가 항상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계획하고 계신 놀라운 일들을 여러분들이 감당하실 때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그 영광 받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 시편 백삼십오 편에 나오는 것 같이 자녀 대대로 받는 흐르는 축복, 여러분을 통해서 복의 근원이 되는, 복의 통로가 되는 그런 삶을 사시다가 주님 앞에 섰을 때 내놓을 것이 있는 성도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주님 앞에 구원받았는데 예수님께서 널, 나, 날 위해 무엇을 했느냐? 여러분이 있는 곳이 선교지입니다. 직장, 사업, 무엇보다 자녀들. 자녀는 기업입니다. 자녀를 내, 내 자식으로 생각하시면 키울 수 없습니다. 선교지로 생각하시고 기업으로 맡긴 것 생각하시고 사역을 하셔야